스타일링과 헤어 케어를 동시에 하는 셔블 연구소 연구 개발 끝에 탄생한 그래믹스 닥터 컬 디파이너. 컬 디파이너는 컬을 더욱 오래 유지시켜주며 윤기, 볼륨을 살려주는 스타일링 제품인데요. 컬을 잘 살려주는 제품을 찾기 위해 컬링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. 동일한 펌 모발에 같은 양의 컬 디파이너 타사 컬크림을 사용하였으며 B에는 비교를 위해 아무것도 바르지 않고 A에는 비교 제품을 발라주었습니다. C의 그래믹스 닥터 컬 디파이너를 발라주었습니다. 부스스한 모발에 촉촉하고 탱글한 컬 스타일링을 만들어주며 그래믹스만의 프리미엄 골든 레시피로 모발의 광채와 영양까지 선사합니다. 또한 그래믹스 시그니처 플로럴 향이 바르는 순간부터 모발을 감싸 온종일 기분 좋게 합니다. 에이비씨 중 어떤 모발의 컬이 가장 살아났나요? 바르기 전 파마가 풀려 컬이 거의 없으며 건조해 옆으로 퍼진 부시시한 머릿결 상태입니다. 일 회 도포 후 사진입니다. 이 회 도포 후 C의 모발은 수분을 채워줘 촉촉하고 윤기나는 컬로 변했으며 실리콘을 함유하지 않아 컬이 처지지 않고 탄력있게 고정됩니다. 컬 스타일링, 모발 보호, 윤기 개선, 영양 케어, 그래믹스 닥터 컬 디파이너 하나로 충분합니다.